자, 김우빈 씨께서 이번 작품을 통해서 이솜 씨의 정말 우직하고 강렬한 면모를 확실하게 볼 수 있을 거다. 이렇게 말씀하셨죠.
정확히 그렇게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어쨌거나 그 제가 이솜 씨랑 데뷔작을 같이 했어요.
네. 음.
그리고 굉장히 오랜만에 어, 촬영 현장에서 만났고 저의 첫 촬영을 이솜 씨랑 같이 했는데 제가 알고 있던 아까 말씀하신 사랑스러운 이솜 씨의 모습이 아닌 정말 카리스마 있고 강렬한 느낌의 그 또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군복도 너무 잘 어울렸지만 그 이솜 씨가 가지고 있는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강렬하게 다가와서 되게 놀랍고 반가웠고 또 그래서 이솜 씨와 함께 호흡을 맞출 때 되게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 네.
맞아요. 데뷔작도 그랬는데 이번에는 더 행복했다라는 말씀 해주셨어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.
네, 일단 두 분 오랜만에 만났는데 누구부터 여쭐까요? 이솜 씨 어떠셨어요?
아, 사실 이번 작품에 우빈 씨가 출연을 한다고 해서 굉장히 반가웠고 그 기대가 많이 됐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저희 첫 촬영 때 같이 마스크를 쓰고 연기를 함- 하는데 이제 눈만 보고 연기를 해야 했었는데 그 우빈 씨의 그 눈에 나오는 그 에너지가 너무 좋아서 아, 너무 또 반가웠고 어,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쵸. 또 오랜만에 만나서 더 반가웠을 것 같아요.
네, 근데 하지만 그렇게 반가운 티는 못 냈어요.
네.
그쵸, 우빈 씨.
네, 저는 티를 많이 냈는데 소미 씨는 이렇게 표현을 안 해주시더라고요.
또 역할이 역할이다 보니까.
그렇죠.
예, 우빈 씨는 어땠어요?
아, 저도 일단 너무나 반가운 마음이 컸고 촬영장 가기 전에 이제 첫 촬영인데 좀 부담이 됐지만 저는 사실 전 작품이 좀 늦게 끝나는 바람에 좀 늦게 합류를 했어요. 그래서 되게 좀 부담이 더 있었는데 소미 씨랑 같이 한다고 해서 되게 좋았고 어, 또 같이 옛날 얘기도 조금씩 하고 또 이렇게 대기하면서 와, 우리가 잘 살아남았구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네네네.
처음을 봤으니까.
첫, 처음에 정말 저희가 막 헤매면서 감독님한테 많이 혼나면서 <laughs> 그렇게 촬영했었는데 이렇게 또 네, 되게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다시 만나니까 너무 좋았습니다.
그쵸. 음. 서로 성장해서. 아, 그러니까요.
네.
둘이 참 잘해왔기 때문에 또 이렇게 택배기사를 통해서 만난 게 아닌가 싶고. 와, 무슨 패션 화보 촬영 현장 같아요. 강유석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